내란죄 수사 대상입니다. 서울청장이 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계엄에 전혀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.
제 주요 인사들의 내란 선동 혐의부터 시작해서 다방면의 내란 수사를 맡고 있는 기관 아닙니까? 내란 수사 대상이 서울청장으로 있으면 국민들이 경찰의 수사 결과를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? 하물며 누가 추천을 했다고 하더라도 13만 경찰 조직과 서울 시민들 그리고 국민들을 생각해서 본인이 거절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에 대한 우려와 걱정이 있는 것을 알고 있는 만큼 더욱더 서울청장으로서 법과 원칙에 철저하게 청장의 직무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직무 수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박현수 직무대리 어떤 면이 서울청장에 적합하길래 치안정감 6명을 다 건너뛰고 단수 추천하고 5시간 37분 만에 졸속 검증까지 감행하면서 임명을 했습니까?
뭐
청장으로 있으니까 피의자 전환 안 되도록 수사를 무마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은 아니실 거라고 믿고,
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. 뭐 공정하게 법수에서 예.
그렇다면 피의자 전환되면 그때 그 공백과 그것은 어떻게 감당하실 겁니까?
그때는 뭐 바로 인사조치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때 가서 생각하실 거예요?